역사를 쓰나요? 역사를 쓰나요? AfreecaFreecs! 이 경기까지 너무너무 재밌는 경기들이 나온 것 같고요. 네, 고생한 만큼 더 값진.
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 헤드코치로 일하고 있는 이상윤입니다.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 PUBG팀 코치를 맡고 있는 제이든 최원표라고 합니다.
오, 그리고 한시아! 한시아!
한시아입니다. 팀 내에서는 이제 리더를 맡고 있고요.
한시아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일단 위기나 이런 부분에서 굉장히 강한 선수고, 그리고 팀을 충분히 이끌 수 있는 리더십을 가지고 있는 선수고요.
팀원들을 교전할 때 좀 잘 이끌어주고, 그리고 분위기적으로도 리더로서 좀 많이 케어를 잘해줘요.
대체! 네, 여기 잡아내야죠. 오, 네. 자, 오, 대체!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 프릭스의 댕체 김도현입니다. 저는 백업을 맡고 있습니다.
댕체 선수는 팀 분위기 메이커 역할로서 되게 좀 팀의 윤활제 역할을 많이 해주는데,
예전부터 이제 팀의 2, 3선으로 좀 백업에 굉장히 능한 선수여서
하나 확킬 내고 확킬 내고!
저의 이름은 이승순이고요. 섀도우라는 닉네임을 쓰고 있습니다. 저의 팀의 역할은 셋째 형. <laughs> 인게임에서는 백업?
섀도우 선수 같은 경우에는 뭐 현존 배틀그라운드 선수 중에 가장 강력한 포탑이기도 하고, 동시에 팀의 어떤 서브 역할도 충실하게 이행할 수 있는 굉장히 단단한 선수.
팀원 조율을 하는 데 있어서 서브로서 지금 현재 배급한 원탑이지 않을까.
자, 위에서 이번 매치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 프릭스에 있는 로하 이재호입니다. 팀 내 역할은 지금 현재 서포터로 활동하고 있고요.
로하 선수 같은 경우에는 댕체 선수와 더불어서 백업에 굉장히 능한 선수.
예전의 강점은 좀 스펀지처럼 피드백을 잘 수용했었는데 지금은 좋은 피지컬을 좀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가 되면 이제가 보고 있어요. 이제가 보고 있어요. 와!
안녕하세요. 저는 아프리카 프릭스 팀의 EJ로 활동하고 있는 이정우입니다. 그리고 저는 팀에서 이제 막내이자 일선으로 활약을 하고 있는 선수입니다.
EJ 선수는 막내인데 정말 무서워요.
가장 과감한 플레이를 잘할 수 있는 attacker라고 하죠. 이제 좀 근접에서 싸움을 좀 많이 해줄 수 있는 그런 역할들을 잘해줬어요. 굉장히.
사실 저희가 OSM 이후로 팀의 부진이 계속 이어지면서 전체적으로 자신감이 이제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운영에서 과감해야 될 부분이 과감하지 못한다거나 아니면 교전에서 움직임을 가져야 되는데 좀 굳어 있다거나 좀 이런 부분들이 많았어요.
그냥 다 같이 못했다. <laughs>
따로 놀고 이제 합도 안 맞고
좀 팀합도 좀 많이 안 맞았었고 그런 부분이 좀 크게 작용을 해서 성적이 많이 좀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저희가 어떤 그런 경험적으로나 이런 데 부족하진 않았지만 이제 팀적으로 올라오는데 시간이 좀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마지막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게임을 했었어요.
물론 게임에서 피지컬도 중요하지만 이제 이 게임이 4명이서 하는 게임이다 보니까
소통적인 부분도 일단 최대한 맞추고 제 자신도 실수하지 않도록 연습했습니다.
시작 전부터 그 말을 했었거든요. 우리 오늘 이 치킨만 먹으면은 올라갈 수 있다. 안 좋은 점수가 아니라 되게 희망적인 점수여서
많이 아쉬운 라운드도 있었는데 자, 저희가 먹을 수 있는 판들은 진짜 열심히 해서 안 놓쳤던 것 같아요.
에도 아프리카 프릭스 12.
3라운드 때 치킨을 먹고 이제 분위기를 타서 으쌰으쌰 한 다음에 이제 경쟁팀만 어떻게 잘 없어져 준다면 저희가 이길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 계속 점수를 신경 쓰면서 했던 것 같아요.
잡았어요. 자, 그러면
아, 도와주는 게 맞나? 저러다 놓치면 큰일 나는데? 하면서 엄청 고민하다가 그냥 머리 한 발로 그냥 한 발로 죽였습니다. 단 한 발.
젠지 180이 됐죠. 이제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와, 이제가 잡아냈어요.
좀 그때 총 쏠 때 많이 떨렸거든요. 이제 마지막 날 마지막 경기고 중요한 팀들끼리 남아서 6위를 결정하는 판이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떨렸었는데 좀 잘 잡은 것 같아요. 확신이 들었어요. 올라갔다.
그 스코어가 나오잖아요. 전체 스코어 나오기 전에 이제 라운드 스코어가 나왔는데 이제 잼지 킬 점수 보고 이제 제가 애들한테 이제 애들아 이제 좋아할 준비해라. 올라갔다. 그렇게 말했던 게.
6일째 아프리카 프릭스입니다. 아프리카 프릭스! T1, VR로 기블리, 오제네투스, 서래원 프린스, 라베가, 아프리카 프릭스 6개 팀이 PCS2 ASIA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정말 날아가고 있었죠. 그냥 진짜 기뻤어요. 그때는. 아, 진짜 열심히 끝까지 포기하지 않은 보람이 있구나.
저희가 완전 그 최하위권부터 시작해가지고 중위권 올라갔다가 동점으로 6등으로 들었잖아요. 그때 좀 우승한 것보다 좀 기뻤어요.
저는 6팀 중에서 최약체 팀이라고 스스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최약체 팀만큼 더 열심히 할 거고 좀 좋은 모습과 이전과 같지 않다라는 모습, 옛날에 그 모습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번 PCS2 선발전에서 제가 이제 좋은 모습을 보여드렸다고 생각하지 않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번 PCS2 때는 더 멋진 경기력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저희가 이번 선발전에서 보여준 것보다 더 호흡을 더 잘 맞춰가지고 좋은 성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제가 프릭스를 처음 들어오고 처음 세계대회인 만큼 응원해주시는 팬분 가족한테 좀 좋은 모습 보여주려고 열심히 연습하고 있습니다.
PCS2에 힘들게 올라온 만큼 저희가 열심히 해서 저희 아프리카프릭스 팀이 우승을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